네, 반갑습니다. 스웅입니다. 오늘 알려드릴 거는 뭐냐? 티어를 올리는데 필수적으로 알아야 되는 고밸류 덱 강의 영상입니다. 제가 이전 영상에서 고밸류의 기본적인 덱 구성을 알려드린 적이 있어요. 뭐 현자랑 용군주가 개사기 시너지다 뭐라 뭐라 하면서 했던 적이 있는데, 오늘은 빌드업부터 후반의 덱 구성을 어떻게 쉽게 하는지, 그리고 고밸류를 짜고 있으면서 가장 핵심적인 내용이 무엇인지 그거를 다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가장 첫 번째, 빌드업. 이 빌드업에서 제가 뭘 말씀드리고 싶냐면, 빌드업 과정에서부터 시작부터 난 고밸류를 하겠다 선언을 해버리고 고밸류를 하는 경우는 없습니다. 운칠기삼이라고 하죠. 롤체 똑같이 대입하면 됩니다. 빌드업 운이 좋아가지고 이자가 잘 모이고 연승 이자가 잘 되고 피관리가 잘 되고 그러면서 9레벨을 갈 수 있는 각, 이 각을 만들고 9레벨을 가서 reroll을 섞어주는 이게 실력에 포함이 됩니다. 그러면 제가 방금 말씀드린 내용에서 9레벨을 가는 각, 이거는 언제 만들어지는가? 증강체로 이 각이 만들어지는 경우가 대다수입니다. 우선 여러분들이 대표적으로 알고 있을 증강체들을 먼저 알려드리자면, 돈 관련 증강체, 예를 들어 후반 전문가를 먹고 9레벨을 쨘다거나, 아니면 8레벨에서 황금알을 터트리고 9레벨을 간다거나, 뭐 헤지펀드를 먹고 그냥 간다거나, 뭐 이런 여러가지 돈 증강들이 많아요. 거기에 있어선 경험치를 그냥 밀어버리는 레벨업도 있을 것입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증강체만 말을 해줄 거면 이 영상을 내가 왜 찍고 있겠어요? 당연히 다들 잘 모르고 있고 상위 랭커분들만 비밀로 해서 쓰고 있는 그런 거를 다 풀어버리기 위해서 제가 영상을 찍고 있는 겁니다. 자, 첫 번째로 꼬꼬마 거인, 꼬마 거인, 아니면 대사 촉진제를 활용해서 초반에 조이나 트리스타나가 나오면서 초반에 행운각이 섰다. 그러면 행운을 타주시면서 묻더를 한번 하고, 그리고 행운 보상을 먹고 거기서 나오는 돈과 5코스트 아이템으로 9레벨을 째버리는 겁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행운 문장이나 행운 왕관을 먹는 것도 꽤나 괜찮은 선택이에요. 두 번째로 대격변 생성기가 있습니다. 이걸로 좋은 4코스트, 5코스트 유닛을 뽑아버린 다음에 8레벨을 무난하게 넘기고 9레벨을 째버리는 방법이 있어요. 이거는 대격변이 나왔을 때 그때 내 유닛이 어느 정도 있는가를 보고 고를 수 있고 안 고를 수 있는 선택지가 생깁니다. 다음으로 생일 선물. 생일 선물을 활용해서 8레벨에 4코스트 이성을 뽑고, 그리고 어떻게든 빌드업을 한 다음에 9레벨에서 5코스트 이성을 무료로 받고 그 이후에 value 전환을 해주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응당한 대가라고 이번 시즌에 새로 생긴 증강체가 있는데 즉시 6레벨이 됩니다. 이후 증강을 선택할 수 없습니다. 1골드를 획득합니다. 응당한 대가가 초반에 나왔을 때 어떻게 쓰면 되냐면, 그냥 당장 6레벨이 되는 거기 때문에 대부분 이 6마리가 들어간 덱 구성을 이길 상대방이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응당한 대가를 고름으로써 초반에 연승을 빡빡하게 넘어가 주시고요. 풀연승, 그리고 연승 이자를 계속 모으면서 피관리를 계속 해주고요. 그리고 8레벨 단계를 피관리를 한 피를 준 다음에 9레벨을 넘어가서 value deck을 전환을 해주는 겁니다. 그 다음으로는 이 찬란한 유물이 있는데 첫 증강에서 찬란한 유물로 1tier 찬란한 템을 먹어버리면 8레벨을 그냥 가고 9레벨을 째버립니다. 어떤 경우가 있냐면 아리 이성과 야스오가 붙으면서 초반에 비전 마법사나 아니면 필연이 켜진다. 그럴 때 아리에게 마나 아이템 그리고 찬란한 아이템으로 1tier 중 1tier 찬란한 아이템인 찬란한 라바돈을 먹었다. 그러면은 8레벨에서 아리 이성으로 9레벨이 넘어가집니다. 그러면 9레벨 가서 아리 이성을 팔고 다른 5코스트 유닛으로 교체를 해주는 거예요. 요런 식의 빌드업이 가능하다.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리는 거에서 제일 중요한 건 뭐냐? 8레벨. 8레벨을 어떻게 넘어가느냐예요. 8레벨을 4코스트를 안 뽑고 버틸 수 있으면 9레벨을 가는 것이 좋고, 만약에 그런 각이 안 나온다고 하면 고밸류 덱을 못하는 판이고요. 그리고 헤지펀드나 그런 돈 증강을 먹고 8레벨에서 어느 정도 피를 줘도 9레벨에서 reroll을 많이 칠 수 있는 돈이 있다. 그러면은 9레벨을 가는 겁니다. 그래서 대충 증강체를 활용하고 빌드업을 활용한 고밸류 각을 보기, 이 빌드업 부분은 요 정도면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그래, 네 말대로 빌드업 착착하게 해가지고 증강체 잘 먹고 9레벨 각이 나왔어. 9레벨 가서 50원을 돌릴 수 있는 돈이 나왔어. 그러면 덱 구성을 어떻게 해야 되는데? 라는 말이 나올 거예요, 이제부터. 그 말에 우선 대답을 하기 전에 저희는 9레벨을 가기 전까지 집어야 되는 유닛들이 있어요. 제가 이전 영상에서 고밸류 덱에서 용군주, 현자는 절대 빠지지 않는 조합이라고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그러면 다이애나, 오공, 라칸 이 유닛들은 절대로 빠져서는 안 되는 유닛이고요. 이 이외에 모르가나, 자이라, 잔나, 리신 이 나머지 용군주와 현자들은 어떤 덱에선 쓰고 어떤 덱에서는 안 쓰는데 이거는 또 어떻게 알려줄 거냐. 저는 이 부분에 대해서 좀 고민을 많이 해봤는데 이렇게 알려드리면 굉장히 쉽게 알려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우선 다이애나, 오공, 라칸은 모든 고밸류 덱에서 전부 다 쓰는 유닛입니다. 그래서 이 유닛들은 전부 고정시켜 놓을 거예요. 그리고 뜨는 5코스트 이성 딜러에 맞춰서 저희는 덱 구성을 할 겁니다. 그리고 알려주기 쉽게 퍼즐 형식으로 알려드릴 거예요. 뭔 말이냐면 테트리스 있지? 그 느낌으로 작은 조합 하나를 뭉쳐서 넣으시면 됩니다. 즉 다이애나, 오공, 라칸을 한 뭉탱이로 보고 넣을 때 한 번에 넣어주세요. 자, 지금부터 들어갑니다. 만약에 이렐리아 이성이 떴습니다. 그리고 아이템으로 레드, 뭐 구인수, 정손 이런 아이템을 주고 쓸 수 있다, 이렐리아를. 그러면 이렐리아와 한 뭉탱이로 들어갈 놈들은 누구인가? 를 맞춰보자면 리신, 자이라, 그리고 리븐이 들어갑니다. 이렇게 해서 이렐리아 한 뭉탱이를 맞춰주도록 하세요. 참고로 말씀드리지만 리븐과 자이라는 안 들어갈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알기 쉽게 말하기 위해서 일단은 넣어주세요. 그 다음 아지르 이성이 나와버렸네? 근데 쇼진, 뭐 데캡 이런 아이템을 아지르에게 주고 쓸 수 있다.
그러면 우디르, 오른을 한 뭉탱이로 보고 놓으시면 됩니다. 그 다음 흐웨이가 떴는데 아지르와 아이템이 비슷하죠. 그래서 이런 아이템이 나왔다 하면 노틸러스, 릴리아, 세트 이렇게 한 뭉탱이로 보시고 넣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자야가 있는데 자야를 저희는 라칸으로 쓰기로 약속을 했습니다. 물론 극소수의 경우에 자야를 딜러로 써야 되는 경우가 있어요. 하지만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그게 더 나은 경우가 있겠지만 정말 극소수의 경우라서 자야를 아예 빼버리도록 할게요. 자, 그리고 리산드라가 이성이 떴을 때가 있는데 얘는 세트, 아무무 이렇게 써주시면 됩니다. 비전마법사를 굳이 안 넣으셔도 괜찮습니다. 신드라, 아리 이렇게 같이 들고 가서 필연을 연결해버리는 경우가 있는데 이거는 그저 비전마법사 덱이지 고밸류 덱이라고 말하고 싶지 않아서 이렇게까지 짜는 건 뺄게요. 물론 이렇게 써도 세긴 합니다. 자, 그러면 저희는 이렇게 퍼즐로 만들었고, 자, 여기서 눈여겨봐야 될 게 있어요. 제가 왜 이렇게 퍼즐을 짰을까? 왜 딜러를 위주로 짰을까? 이거를 아셔야 되는데 고밸류 덱에서 원거리 딜러는 무조건 두 마리가 있어야 됩니다. 한 마리 원거리 딜러로 캐리하는 고밸류 덱은 없어요. 그렇게 하면은 1등 확률이 현저히 떨어집니다. 어? 그러면 제가 말한 대로 이렇게 퍼즐 짜서 지금 놨으니까 덱 조합이 다 됐네요. 이렐리아와 아지르가 이성이 붙은 판이다? 그러면 이 밑에 있는 애들 빼고 이렇게 조합을 짜면 되고요. 어? 흐웨이와 리산드라가 이성이 찍혔다? 그러면 이렇게 해서 세트 한 장 빠지고 조합을 짜면 되네? 너무 쉽죠? 이렇게 한 다음에 남은 자리에 그럼 무슨 유닛이 들어가? 지금 6마리밖에 안 들어갔는데 쉽잖아. 저희가 지금 안 들어간 유닛이 뭐 있죠? 50 라칸 다이애나. 이 50 라칸 다이애나가 마지막 자리를 채워주고요. 그리고 내가 아직 이 유닛들 중에 한 유닛이 없는데 이렇게 쓰는 것보다는 현자나 용군주 둘 중에 한 마리를 더 추가하는 게 좀 더 세겠다 라고 생각이 들면 그렇게 넣어주시면 되는 겁니다. 현자와 용군주를 넣어주시면 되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고밸류 덱이 완성이 됩니다. 그게 너무 쉬워요. 나오는 5코스트 이성에 맞춰서 퍼즐을 맞춰준 다음에 유닛을 넣어주시고, 리산드라가 이성이 붙었네? 그럼 나머지 유닛들 조합해서 이렇게 딱 넣어주시고 50 라칸 다이애나 넣고 현자와 용군주를 채워주면 덱 구성은 끝이 됩니다. 혹시 말로만 하고 조합이 진짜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 모르겠다 라고 하시는 분들이 계실까봐 제가 예시로 한두 가지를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우선 방금 말한 이렐리아와 아지르가 이성이 붙었을 때 덱을 짜는 방법입니다. 이게 10레벨 value인데 보통 저희는 9레벨에서 마무리를 할 거니까 유닛이 두 마리가 빠져야겠죠. 리븐과 자이라를 빼주시면 됩니다. 이렐리아 이야기꾼이라서 써야 되는 거 아닌가요? 2코스트라서 기본 체급이 낮을 뿐만 아니라 이야기꾼 효과가 전혀 의미가 없습니다. 이렐리아가 자체 막각을 들고 있기 때문에 전혀 의미가 없어요. 이러고 9레벨에서 뭉쳐놓고 있었던 잔나를 넣어주시면 덱 구성 끝이 됩니다. 이게 이렐리아 아지르를 원거리 딜러 두 마리로 쓴 고밸류 덱의 정석 조합이에요. 다음으로 아지르는 그대로 쓰면서 흐웨이를 그냥 섞었을 때 조합이 있습니다. 참고로 말씀드리지만 흐웨이의 신화는 켜주지 않으셔도 상관이 없습니다. 3신화를 키나 현자를 더 키나 현자를 키는 게 더 셀 수 있다는 점 아셔야 되고, 앞서서 제가 노틸러스 릴리아를 같이 쓰는 게 좀 더 좋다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그러면 노틸러스 릴리아가 안 나오면 다른 유닛을 그냥 쓰시면 됩니다. 뭘 넣어야겠어요? 오코 이성 땡으로 쓰거나 아니면 이 덱은 원거리 딜러가 두 마리이기 때문에 현재를 넣는 게 훨씬 좋겠죠. 모르가나를 넣어주시거나 아니면 잔나를 넣으시면서 용군주와 기원자를 받아주시면 됩니다. 물론 조합이 제일 깔끔한 건 릴리아 노티를 넣으면서 마지막에 세트가 들어가는 게 보통은 제일 이상적입니다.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제일 중요하게 여겨야 되는 거는 원거리 딜러 두 마리를 쓴다. 그리고 50 다이애나 라칸을 먹는다. 그리고 퍼즐 형식으로 유닛들을 넣어 놓는다. 이게 끝입니다. 그리고 퍼즐 형식으로 넣어놓고 이것보다는 이게 좀 더 나을 것 같은데, 내가 지금 신화 상징이 하나 있는데 이러면은 다르게 조금 짜는 것도 좋을 것 같은데, 현자나 용군주를 한 마리 더 넣는 게 더 좋을 것 같은데, 이런 거는 즉석에서 판단해 주시면서 그런 상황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하나하나 알려드릴 수가 없어요. 네, 이렇게 해서 정말 알기 쉽게 고밸류 덱 짜는 방법 그리고 각 보는 법 요 정도로 마무리하면 될 것 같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오늘은 인게임 풀영상을 편집한 게 아니라 제가 앞서 말씀드렸던 각 보는 법 예시, 그리고 9레벨에서 어떻게 덱을 짜는지 실제로 하는 거, 요것들을 위주로 편집했습니다. 그래서 전부 다 보실 이유가 없으니까 마음껏 보셔도 된다는 거 알려드리면서 한번 인게임 예시 영상 보러 가시죠. 네, 예시 첫 번째 판이고요. 이번 판은 찬란용을 고르면서 찬란한 라바돈이 나온 판입니다. 이걸 고르면서 아리한테 주고 아리가 이성이 뽑히면서 충분히 연승 빌드업이 되는 판이에요. 어떻게 흘러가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상대방 요네 있고 5레벨인데 찬드캡 딜 보세요. 말 안되죠. 이걸로 9렙을 그냥 갑니다. 이 딜 보면은 그게 느껴져야 돼요. 그냥 9렙이 째지는 딜이에요, 이게. 실제로 지금 8레벨에서 64원을 그대로 쓰고 있습니다. 피관리 상태 보세요. 97에다가 체력이 젠된 판이지만 이대로 9렙이 째집니다. 이렇게 되면. 결국 이렇게 해서 9렙을 가서 유닛을 찾아주는 거죠. 이 판은 4도자기의 비전마법사 덱을 한번 해보려고 하다가 상대방이 더 완벽한 value deck을 짰죠. 후에 이성에다가 이렐리아 이성을 쓰는 그런 밸런스 좋은 value deck이 나와가지고, 네, 당연히 상대방이 더 잘 짰으니까 제가 지는 게 맞습니다. 어쨌든 짤 수 있었다, 이걸 말하고 싶은 거고요. 두 번째 판은 럭스로 째는 겁니다. 8레벨에서 럭스한테 비전마법사가 들어가 있고 그리고 아이템이 들어가 있다면 상대방 딜러를 자르면서 그대로 9레벨 짤 수 있습니다. 럭스 쓸 줄 모르시는 분들이 많아서 알려드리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해서 9레벨에서 유닛을 찾아주시면 됩니다. 지금 이번 판에도 저 리산드라 이성이랑 결국에 세트 이성, 그리고 50을 안 써고 결국 흐웨이가 이성이 뽑히면서 이번 판도 6 비전 마법사 4 도자기로 마무리가 됐습니다. 비전 마법사 딜러에다가 세트가 이성이 붙으니까 결국 value로 압살을 한다. 9렙 러쉬가 이런 작전이에요. 가서 value로 이기겠다. 그래서 이번 판은 비전 마법사로 이긴 판이고, 이 다음 판은 행운이 처음에 잡혀서 행운 각이 나오면 가려고 한 판입니다.
내가 원래 좀 세.
자, 증강체로 꼬꼬마 거인 나왔고요. 이러면 행운을 한번 노려보는 거죠. 2-3까지만 행운을 뽑으면 충분히 반등이 됩니다. 하지만 쿠브코가 바로 나오면서 2-1부터 받아주는 모습이고요. 결국 행운 스택을 받고 무떠를 한번 한 다음에 돈을 받습니다. 그리고 5코스트가 어느 정도 나오고 아무가 이성이 되면서 AP 아이템으로 빌드업했기 때문에 흐웨이한테 아이템을 주고 8레벨을 이 유닛들로 짤 수 있습니다. 실제로 지금 쬐고 9레벨을 가지고 이제 용군주를 넣어주는 모습이고요. 그리고 value작이 어느 정도 완료된 상태입니다. 제가 value deck을 할 때 원거리 딜러 2마리 쓰라고 했는데 이런 판에서는 이제 아지르 대신 릴리아가 들어간 모습이에요. 결국 상대방은 바드 reroll이 남았는데 제 value deck이 훨씬 세기 때문에 이대로 이겨주는 모습입니다. 이렇게 해서 9레벨을 째고 5코스트 이성작을 해주는 이런 식의 value deck을 할 줄 알아야 tier를 올리는데 어려움이 크게 없다. 이 각을 볼 수 있어야 어려움이 없다. 이렇게 예시 3판 보시면서 여러분들도 한번 각 나오면 해보시기 바랍니다. 끝! 재밌었으면 한 번씩 구독 눌러.